여유 갖고 주고 주고. 뺏기면 바로 뺏어와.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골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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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골키퍼 보고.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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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뛰어.
사이.
달라고 해.
도와줘.
건이 같이. 그렇지 해. 사이드 사이드로 사이드로. 좋아 좋아.
아, 그렇지.
자세 낮추고 그렇지. 한 번에 먹지 마.
쓰지 말고.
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Oh yeah.
빨리 잡아 빨리.
하나씩 가보자, 하나씩. 다 올려보자. 올려보자, 하나씩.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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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그렇지. 잘 패스 나이스 패스.
달라 그래! 달라 그래!
해봐 이제 지훈아 7번 누가 막을 거야?
그렇지.
너 봐봐.
아유
아무도 없다.
봐봐 지훈아 7번 어떻게 막을 거야?
예성.
7번이 왔었으면.
그치? 해 들고 차.
잘 봤어 현빈. good이야. 이런 건 가능한 거야. 들어.
등. 그냥가 넘었잖아.
넘으면 안 돼, 넘으면 안 돼. 가자.
아이 그거 헤딩하면 누가 있어?
현빈이 거 한 번에.
아무도 없는 해야지.
나이스.
등지고.
어이 어떻게 줘?
자신 있게.
사이드 그렇지 연결.
멈추면 안 되지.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네.
지훈아 또 주는 거야.
그렇지.
또 받아.
잠깐 잠깐.
연결 연결. 은엽이 어떻게 이동작.
자기 사람 찾아, 자기 사람.
너 다시 받아 이동작.
너 그거 막 나가면 힘들다. 봐봐라, 저 봐라, 너 또 힘들다.
여섯. 연결. 1번 1번.
그렇지.
컨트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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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지고.
안. 네가 빨라 네가 빨라 네가 빨라.
자.
해. 해.
아, 나이스.
아우.
아우, 옆들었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봐봐, 너 막.
배우 준비.
생각해, 생각. 이거 누구야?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아니야.
건율이. 가!
그렇지. 아우.
13번. 효준아 빨리 뛰어가서
1번 권율 1번. 동현이 거야.
같이 가, 같이 가.
자 예성 준비. 예성 동작. 아이고 안 돌아가냐.
아 이거 막 찬다 또.
그렇지.
은엽이 어떻게 한 번에 빨리 들어와 빨리.
괜찮아, 괜찮아.
건율이.
그렇지.
멈춤멈춤 하지 마.
이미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해, 달라 그래. 또 달라 그래.
사이드로. 자.
잘하네.
지훈이 13번 같이 가야지.
그렇지. 해. 드리블 해. 자 달라 그래. 이동작 이동 안 도와줘 안 도와줘.
아니야.
은엽이. 헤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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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밀렸다.
들어와.
자기 위치.
원엽아 목소리 더 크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주고 받아.
<laughs>
태건아.
끼워. 그렇지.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아이, 또 코너. 아이.
은엽이, 은엽이. 은엽이 커버해 일단.
그렇지, 나이스.
앞에 보고. 바짝, 바짝. 몸싸움 해야 돼. 그렇지. 같이 해줘, 같이 해줘.
오, 파울.
자, 파울, 파울, 일어나, 일어나.
아이고.
공 달라고 말들해. 다 해. 안 해, 안 해, 안 해.
그렇지.
돌파. 건율이.
그렇지.
바짝.
잘했어.
바짝.
나이스.
또 가.
골키퍼 줘, 골키퍼. 그렇지.
가지마. 사람 찾아 이제 사람. 사람. 사람 자기 사람만. 태건아 주변 살펴.
좋다. 좋다.
자기 위치, 자기 위치.
수비랑 떨어져. 수비랑 떨어져.
아, 지우야.
받을 공간이
미리 가라고, 미리 좀 붙어 있으라고.
수비랑 붙어 다니는 게 아니고 떨어져야지.
뒤에 봐, 채.
자, 달라래. 달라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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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달려라.
잘했어. 건율아, 그렇게 해. 건율아. 또 있으면 어떻게 해.
내려와.
그래.
아, 마지막이니까. 저 뒤돌지 못하게.
자, 됐어.
그러지.
잘했어.
나이스.
자, 됐어.
나이스. 괜찮다.
건율 거기 있으면 뭐해? 거기 있으면 어떻게 해?
쭉 내려, 쭉 빨리 내려, 문 돌려. 사람한테 가 이제 사람. 내 사람 누구야 찾아. 내 사람 어딨어? 너 사람.
건율아, 달라래.
이거 봐. 너 사람이잖아 이거. 태건아 너 사람 뛴다.
이거 역습이야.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빨리 가 너.
괜찮아, 괜찮아. 웃으면서 해, 웃으면서.
괜찮아, 지금 플레이 좋아.
아주 좋아.
자, 바짝.
막 나가지 마. 막 나 기다려. 기다려. 뒤에서 돌리는 거 냅둬 기다려.
자, 사이 달라래.
그렇지, 태호. 오버래핑.
자, 건율이.
하나씩.
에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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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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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연준이 거.
수비해줘야 돼.
없네.
달려 붙여. 달려 붙여. 해. 해.
잡으면 안 되지. 그렇지. 세마 어깨.
잡지 말고.
그렇지.
또 도와줘야 돼.
해, 끝까지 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어깨 계속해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빨리
야, 1대1이다.
됐어.
아, 아쉽다.
봐봐, 너 또 사람 놓쳤지.
건율 나이스 패스. 잘했어, 잘했어. 자, 바짝.
우리 지는 거야.
자, 네가 받으러 가야지.
또, 또, 또.
가, 받으러 가.
아, 재밌네.
자, 먹으면 안 돼. 몸싸움.
해, 일단 해. 미리 해. 해.
쫓아가, 쫓아가.
밑에 살려. 해.
어깨 세이마.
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우 잘.
아빠 뛰어봐.
뒤로 와, 뒤로 와, 내려와.
아빠 때문에 5분도 못 뛰어.
죽지.
사람 찾아, 자기 사람만 이제 사람만.
나 죽을 것 같아.
벌써 시작했네.
가, 가, 건율이 가. 바짝, 바짝. 헤디.
아, 이거 뭐야? 이러면 안 되지.
누구야 또 미드필더 어디 갔어? 바닥으로 잡아라 빨리 바닥으로.
그렇지. 아이고.
해! 자신 있게. 아이.
자,
세미 자리. 해 거기서 해. 또 자신 있게.
자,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태건이 내려와.
맞죠? 빨리 와.
또 자신 있게 마무리까지 하고 오자. 마무리까지 오케이. 또 내려와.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연준이 가야지. 연준이가 가야 돼.
자, 태우
또 지훈이 너 뒤에 봐봐.
나이스. 태우 잘한다.
뒤에 봐봐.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가! 건율이 가! 건율이 가!
아이고.
진우야.
<laughs>
너 거기 있으면 뭐해?
그렇지. 자, 건율이 네 자리 어디로? 공을 받을 수 있는 공간에 가야지.
이거 자, 아 태클 아니야.
야.
자, 또, 아 지훈이 와야 돼.
건율이.
됐어, 이거 현준이 가야 돼.
그렇지.
가야 돼.
가, 가! 돌아서, 돌아서, 바짝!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한 명 제끼고.
달라 그래?
그렇지.
서구야, 사람.
아이고, 누구요?
연준이 와야지.
자, 건율이! 자, 받으러 가야지, 받으러 가야지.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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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이구.
자, 내려가, 내려가!
반대 도와줘. 해, 팔 붙여. 팔 붙여. 해, 해. 연준아.
와, 시원하다.
정신 없어?
다시 다시.
그냥 돌아, 그냥 돌아. 그래서 한 번 더.
또 미리 반응해라. 반응이 너무 느려.
그렇지, 컨트롤. 너 컨트롤이야.
서구 내려와. 서구 내려와 그냥 서구야.
한 번이지.
그렇지. 나이스.
뛰고. 안전하게.
뛰어 뛰어.
뛰어!
소유, 소유 뺏기면 안 돼. 소유.
건율이!
아빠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어?
컨트롤.
아니, 저걸 뛰어서 잡아야지.
하나 눌러.
그렇지.
눌러라.
야, 유비 잘한다.
일단 잡아, 일단 잡아.
그렇지.
여유, 여유, 여유. 해.
오케이.
에이,
오케이.
태건아.
동현이죠, 동현이.
예성이, 예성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자, 받아, 다시. 예. 자, 들어가고. 쳐, 쳐, 내가 쳐.
그렇지.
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자, 건율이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컨트롤 오케이.
그렇게 뛰면 안 되지.
해. 도와줘, 도와줘.
나이스. 아.
내려와. 지훈아 내려와. 너 그냥
컨트롤 해야 돼. 컨트롤.
건율이.
그렇지. 빨리 와.
자, 잘한다.
아하 이거
운동장, 운동장. 땅 패스.
이거
아, 패스 이쁘게.
아이.
아이고, 아깝다. 한 번 더 먹지 마.
자신 있게
오케이.
건율이 달라 그래.
말 말 말 말.
받아, 은혁, 동현, 받아.
올라가자. 이제 하나씩 올라가자. 올라가자. 사람 사람 사람. 태건이가 너가 뒤에 있어야지.
그렇지, 태호 잘한다. 아웃이다.
가.
뒤로 넘기면 안 되지, 태호. 세, 안전하게.
지훈 거.
손 대지 마. 도와줘, 같이.
그렇지.
형이 같이.
바짝, 바짝, 바짝.
해, 갖고 놀아, 갖고 놀아. 또, 여유, 여유. 미리, 연준 미리.
야, 슛타이밍이다. 그렇지. 나이스.
빠르다.
자, 오케이. 지훈이 나와. 그냥 내려오라니까 그냥 뒤에요. 태곤이도 내려오라니까.
그리고
내려오라고. 야, 봐봐. 내려가 이제. 내려가. 야, 너도 내려와 미리. 미리 내려와 더. 태곤아 더 내려가 더.
얘가 좀 세줘야 돼.
네가 1대1 해봐 해봐 1대1 해봐.
세미 뛰고 뛰고 뛰고. 세미 있다, 세미 있다.
그렇지.
그렇지.
만들어보자.
따라가. 오케이.
또 뺏겼는데?
도와줘야지 연준.
자, 올라가, 건이 올라가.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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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가운데 효준이 어디 갔냐 효준. 사이드로 갖고 와. 야야야 위야 이거 위험해 이거 도윤아.
타이밍이 많은데.
아니면 잘 주던가.
자신 있게
뭐야 이거 지금 들어가서 이거.
잘하고 있어.
내려와 지우야.
컨트롤. 컨트롤부터 잘해놔.
또 와야지. 도윤이 와야지. 쟤 해야지. 그렇지. 이거 도윤이 와. 도윤이 와. 아 효준 좋아. 해 해.
파울.
봐봐, 야, 예성.
야 파울이래. 내려가. 어디서 골라. 여기서 골라. 이 봐봐 바로 시작하네.
반대 전환, 반대 전환, 반대 전환. 또 받아, 동해 받아. 그렇지, 또 연결.
막으면 안 돼.
나이스 은혁이.
동해 받아, 동해 받아.
그렇지.
서구!
이대,
서구!
연결.
태건이 10번 막으래.
또 받아, 일로 와, 나와, 채 나와, 채 나와.
야, 받아.
그렇지.
건이, 받아.
나이스.
또 내려가. 미리 내려가.
도와줘야 돼, 이건재 해야 돼. 어떻게 할 건데?
가면 나와야 돼.
나와, 나와, 건이 나와.
태건이 막가지 마.
뒤에 간다.
자, 드리블해, 드리블해.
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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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올라오고 태건이.
건이랑 안 되면 나와, 나와, 네가 나와, 네가 나와.
태건아 골키퍼 그래 거기 있어.
간다. 간다 간다.
잘 잡아놔.
헤이.
연결.
나가야지.
안으로.
왜?
그러지.
우리.
이거 효준 효준.
때려.
도윤이 준비. 나갈 준비. 효준이 와야 돼. 됐어. 이거 이현준 미리 움직여라.
지쳐서 그래.
우리 애들 다리 풀렸어 지금.
연결.
다리가 안
내가
아 여기 드리블
돼.
보니까.
알지. 연결인데.
나이스.
봐봐. 너 지호야 내려.
동현 드리블.
이거 움직여 미리. 또.
조용히 해.
야 그냥 사이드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뛰어.
이제 빨리 내려가. 잡아도 돼?
또 자기 사람.
잡아야 돼. 이거
자기 사람 자기 사람.
뻥.
서구 이거 뒤에 커버.
됐어?
선생님 못 봤어. 어디 가는지 못 봤어.
클리어. 오케이. 내려가 이제. 내려가. 우리가 내려가.
받아 사이. 사이 태워 줘.
그렇지. 쉽게 쉽게.
사이 나와, 사이 나와.
몰고 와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야, 뚫린다, 뚫려. 오케이. 이생 뛰어.
동현아, 받으라니까 받아. 받아서 지금.
마지막이야, 김동현.
얼마 안 남았다.
받자, 받자, 받자.
파울, 생이 파울, 손 대지 마세요.
마지막이야.
자, 거기 뿌리쳐. 그래, 니도 해, 같이.
아 뭐야?
자, 해, 그렇지.
예성이 벌리고.
제발!
예.
이거 살려, 살려.
됐어, 이거 됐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야 서구야.
잘한 거야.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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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킥을 어디다 하는 거야?
너 이거까지 못 넣었구나. 못 넣었다.
올려, 말 더 대요, 말.
미리 줘.
야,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패스 좋고. 아, 잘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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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잘했어.
말해.
재우 줘 그냥 줘.
그렇지, 운영이 좋아.
줘 해봐.
압박.
벌려 움직여 받아.
가자.
또
압박.
움직이라고 너. 야 움직이라고.
들어가, 얘네 들어가.
수비 옆에 있으면 어떻게 줘.
안전하게. 너 한명 나와야 돼. 그렇지, 압박 좋아. 가운데 안 돼. 그렇지, 돌아.
나이스.
대호 잘해. 빨리 하세요.
공만 건드려.
자, 원타.
나가 나가 나가라고.
땅. 그렇지.
못하게 나가.
연결. 가운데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동현아 달라 그래. 동현아 달라 그러라니까.
됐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해 자신 있게.
안 다치게.
나이스.
자, 1번.
그냥.
동현 받아, 동현 받아.
없잖아. 또 나가
빨리 압박. 수비 안해, 건율. 한 번에 더 타이트하게 눌러.
미리 또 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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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괜찮아. 도와줘라. 뭐해 도와줘라.
아, 태호 잘한다.
그렇지, 아야, 건율 안 지쳤어?
아, 태호 짱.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가만히 보고 있네.
야, 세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그렇지.
자, 압박 도와줘. 같이, 같이, 같이.
벌려 벌려.
자, 사이, 사이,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힘들어.
야, 이현이 앞 나와야지.
저거 내려와. 또 막 올라가지 말고.
마지막이야. 건이나 건이나 받아. 아니, 사이드 더 벌려.
번 따라가.
컨트롤.
또 뒤에 봐. 또 뒤에 봐. 사람 보라고 사람.
그렇지. 드리블.
나가 도현. 너 뭐해 도현아.
동현이, 동현이.
그렇지. 간다. 연결. 그렇지. 됐어.
그렇지. 잘한다. 만들어.
쳐.
오, 야.
그렇지.
그렇지. 예생이 좋아.
또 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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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봐.
컨트롤, 컨트롤. 건율 뒤로 와. 건율 뒤로 와.
건율 뒤에 멘트를 봐야지.
컨트롤, 컨트롤.
넘었잖아.
나이스.
컨트롤.
그렇지.
해.
오, 그렇지. 오.
해, 해, 해.
해.
괜찮아, 뻥.
소유.
저 동현이 뒤로. 오케이.